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샬롬 샬롬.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이에요. 예쁜 마음을 모아서 두 손으로 기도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함께 기다려요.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기다립니다. 예쁜 마음으로 기다려요. 온 세상 가득 사랑이 가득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예수님 생일 기다립니다. 예쁜 마음으로 기다려요. 온 세상 가득 사랑이 가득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우리 기쁜 마음으로 온몸으로 Merry Merry Christmas 찬양드립니다.
Merry Merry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Merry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일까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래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시간 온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우리 함께 믿습니다. 손을 가지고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나를
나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를
나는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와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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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들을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좋아하는지 찬양으로 고백하, 고백하게 해주시고 집중해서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잘 듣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먹을 것이 없는 친구들에게는 먹을 것을 주시고 아픈 친구들에게, 아픈 친구들은 병이 얼른 낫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아기 예수님을 오신 걸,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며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니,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손 나와라. 하나, 둘, 셋, 짜잔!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아요. 말씀을 덮고 마음에 담고 가방을 메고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떠날 준비가 됐나요? 하나, 둘, 셋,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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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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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오늘의 말씀 나와라 뚝딱 뚝딱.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두근두근 요셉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사랑해요. 나와 결혼해주세요.
콩닥콩닥 마리아도 요셉에게 말했어요. 네, 요셉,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약속했어요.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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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세요.
쿵쾅, 쿵쾅, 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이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무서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친척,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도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신 일이 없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두근두근, 쿵쿵쿵쿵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얼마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리아는 아기를 가졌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실 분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 내게 큰 일을 행하셨어요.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끙, 끙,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다가 그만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요셉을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천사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순종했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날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는 유니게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오늘의 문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일 번 마리아, 이 번 헤롯 왕. 정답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하나님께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소중하게 사용해주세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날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믿고 진짜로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쁘게 멋지게 예배드리는 유니게 친구들 박수! 하나님께도 영광의 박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우리들을 사랑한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